시편 1편 1절 2절 말씀 봉독합니다. 시편 1편 1절 2절 말씀 봉독합니다. 오늘 말씀은 행복한 사람, 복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거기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이라고 하는 히브리어 에쉐르는 행복을 말합니다. 행복이란 말을 사전에서 보면 바라는 것이 충족되어 만족과 기쁨을 느끼는 상태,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면적인 만족과 기쁨을 가지고 있는 것을 행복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행복에는 두 가지 측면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바라는 것을 이루는 것입니다. 바라는 것이 이루어질 때 사람은 행복함을 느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를 통해서 만족과 기쁨이 유지되는 거죠. 만족함과 기쁨이 유지되는 것이 행복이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러한 그 행복을 누리는 사람, 행복을 소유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이것을 성경을 통해서 성경적인 행복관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적인 행복관이 아니고 성경이 말하는 행복관에 대해서 묵상을 하는 것입니다. 이런 행복을 누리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말씀은 1절, 2절 말씀을 가만히 이렇게 요약을 해보면 만남의 결정을 잘해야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다. 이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점은 그것입니다. 만나는 거예요. 사람들이 어디서 행복을 느끼느냐? 나눔과 교제에서 사람들이 행복을 느낀다고 그래요. 그래서 세계적으로 가장 행복한 나라는 국민들이 행복한 나라, 자기들이 자부하고 실제로 사회적 시스템이 참 행복하게 국민들을 해주는 나라는 지금 세계적으로 덴마크가 가장 행복하다고 그래요. 객관적으로 조사하는 기관에서. 근데 그 조사한 것들을 보면은 왜 행복하냐라고 했을 때 그 중에 우위를 차지하는 요인이 나눔과 교제가 있다는 거죠. 나는 자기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만나서 교제하는 것이 거기서 행복감을 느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혼자 사는 것은 결코 행복하지 못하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기적인 사회일수록 GNP가 아무리 높아도 사람들이 행복하지 못한 것을 느낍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보면 누구를 만나느냐가 행복을 결정한다는 거예요. 누구를 만나느냐가 이 사람의 행복을 결정하는데 1절 말씀 보면 안 만나야 할 사람은 절대 만나지 말아야 합니다. 이런 사람입니다. 악인들, 죄인들, 교만한 사람들, 이런 사람은 만나지 않는 것이 행복의 길입니다. 결국은 내가 누구를 만나서 누구와 교제하느냐가 내 기쁨과 만족을 영향을 주는데, 이런 사람들 만나면 일시적인 오감의 만족은 있습니다. 악인들이 일단 나를 속여서 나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감언이설을 말할 수가 있죠. 죄를 행하는 사람들이 나에게 죄를 같이 하자고 나에게 좋은 말들로 나의 내면의 만족을 일시적으로 줄 수는 있겠죠. 그렇지만 결과적으로 이러한 사람들과의 만남은 나를 불행하게 하고, 그리고 내 마음속에 좌절과 낙심과 그리고 우울과 이런 결과들을 우리한테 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 말씀에 그 꾀를 따르지 아니한다, 또 서지 아니한다, 앉지 아니한다, 이 점진적인 이 발전의 동사가 나오는데, 이런 사람하고 이 앉아서 이제 교제하는 거죠. 앉아 있는 것은 완전히 자리를 잡고 이제 교제하는 단계를 말하죠. 처음에는 따라가다가 두 번째는 같이 서고 세 번째는 앉아서 아예 정착을 하는 거죠. 누구를 만나느냐? 만나지 말아야 될 사람을 절대로 만나지 마. 처음부터 그냥 뒤따르는 것보다 그 길에 살짝 이렇게 걸쳐 있는 것조차도 시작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행복한 사람이 되려면 하나님의 말씀과 매일 만나야 한다는 거죠. 만나지 말아야 될 사람은 피하고 꼭 만나야 될 분은 만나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과, 그래서 여호와의 율법, 그다음에 그의 율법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이 말씀을 주야로 묵상한다. 근데 여기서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고 말하지 않고 왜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 이렇게 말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을 여기 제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데 그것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만나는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 주야로 묵상하는 것, 묵상한다고는 단순히 그냥 보고 지나치는 것이 아니고 이것을 머릿속에 놓고 생각하고 되새김질하고 되새김질하고 그 하는 과정을 하루 종일 하는 것이 하나님과의 만남을 가지는 것입니다. 만남은 교제를 말합니다. 매일 매 순간 하나님을 만나는 것, 그것이 행복의 길을 걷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을 살아가야 그 삶이 행복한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 삶에 행복이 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처음 보는 말씀도 아니고 참 시편에서 좋은 말씀으로 늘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말씀이 가지고 있는 그 메시지를 우리가 금년 새해 한 해 동안에 실천을 하기를 원합니다. 누구를 만나야 되느냐? 이게 정말 중요하다. 이것이 행복을 결정한다. 최고의 만남은 하나님과의 만남이다. 그래서 매일 하나님과 만남을 가지고 하나님과 만남을 통해서 행복의 길에 있어야 한다는 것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행복한 사람은 잘 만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최고의 행복이고, 그 다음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 하나님을 아는 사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을 만나야 그 사람과 함께 행복의 길에 설 수가 있습니다. 금년 한 해 동안에 만남의 복, 그리고 만남의 선택, 만남의 지혜가 있어서 행복한 복 있는 사람의 길에 서시고 복된 삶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